미국이 벙커버스터를 투하하기 위한 비투 스텔스 폭격기 외에 오십칠 톤의 무장량을 자랑하는 비원 초음속 폭격기도 투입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와 미국의 삼 대 전략 폭격기가 총동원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일각에서는 실제로 대규모 폭격이 이뤄질 경우 전면전으로 번질 수 있는 만큼 미국의 전략자산 배치가 이란의 승복을 유도하기 위한 압박수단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Since it's totally maxed out with the thirty-four Flight two A sequence, which further
Senator, I, I think we already have in many ways in this environment reestablished deterrence. The question is, uh, in the coming days, where exactly what exactly what direction that goes.
미국은 중동의 주요 전략 무기를 집결시키며 이란을 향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란의 지하 핵시설 파괴가 최우선 목표인 만큼 이를 타격할 수 있는 지비유 오십칠 벙커버스터의 동원 가능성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떠다니는 군사기지로 불리는 항공모함 니미츠함 칼빈슨함은 이미 페르시아만에, 해군 구축함 세 척은 동지중해에 배치됐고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등 최신의 전투기들과 공중급유기 다수도 속속 중동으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은 중동작전을 위한 거점으로 꼽히는 인도양 디에고 가르시아 섬에 비 오십이 폭격기 네 대를 추가 배치했습니다. 미국이 벙커버스터를 투하하기 위한 비투 스텔스 폭격기 외에 오십칠 톤의 무장량을 자랑하는 비원 초음속 폭격기도 투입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와 미국의 삼 대 전략 폭격기가 총동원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란으로 하여금 조기에 항복을 하도록 하는 전략적인 압박 수단이다 보여지고요.
일각에서는 실제로 대규모 폭격이 이뤄질 경우 전면전으로 번질 수 있는 만큼 미국의 전략자산 배치가 이란의 승복을 유도하기 위한 압박수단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since it's totally maxed out with the thirty-four Flight two A sequence, which further.
하루 전 이란에 무조건 항복을 요구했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이란 공격 개입 가능성을 시사한 가운데 최종 결정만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공격 버튼을 누르기 전 이란의 대응을 지켜보겠다는 뜻으로 마지막 협상의 여지를 남긴 겁니다.
But I haven't made a final. I like to make the final decision one second before it's due, you know, 'cause things change. I mean, especially with war.
이에 앞서서 전세가 기울었으니 잘 판단하라며 곧바로 이란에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특히 삼십육 년째 이란을 통치 중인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에게 행운을 빈다는 서늘한 압박도 남겼습니다.
Maybe you could call it the ultimate, the ultimate ultimatum, right? Say good luck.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란 공격을 승인한 트럼프가 최종적으로 명령을 보류했지만 그의 결정에 따라 미군의 참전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국방부도 이란 핵시설을 타격할 수 있는 미군의 벙커버스터 투입 등 공격 준비는 끝마쳤고 미국이 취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에 대해서도 트럼프에게 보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nd at the Defense Department, our job is to stand ready and prepared with options, and that's precisely what we're doing.
이런 가운데 영국도 미국의 군사적 지원을 제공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지면서 각국의 대응도 빨라지고 있습니다.